좀, 아, 근데 전 그 노래 부르실 때 목소리 되게 좋으시더라고요.
네, 그래도 가수라고.
예, 어, 너무 좋았어요.
네. 그 노래
그러니까 뮤지컬에 듣는 느낌이 또 다르더라고요.
아, 감사합니다.
예.
저 너무 팬인데. 아, 저.
아유, 아닙니다. 예.
아 근데 뮤지컬을 사실 가수 이천오 년에 데뷔하고부터 이제 좀 솔로 활동을 한 이천십일 년부터 시작을 했었거든요. 근데 그동안 좀 다이나믹한 거나 좀 이제 활기찬 뮤지컬을 몇 편 좀 해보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하고 있다가 저도 이제 어, 올 초에 또 이게 좋은 어, 이렇게 기회를 주셔가지고 이 선생님들과 함께 이 작품을 하게 됐는데 사위역자 남편 역할은 조금 어떻게 보면은 좀 정말 찌질해 보이기도 하고 <laughs> 정말 어, 이 대본을 처음 받아서 전 줄 알았거든요.
음,
좀 약간 그래서 저는 약간 저, 저 작가님께서 저를 혹시 조금 생각하셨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이거 이럴 수가라는 마음이 들 정도로 되게 재미있게 읽고 꼭 해보고 싶다, 좀 이런 좀 쭉 가는 평탄한 그런 가족적인 사랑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뮤지컬을 해보고 싶었는데 좋은 기회가 와서 어, 제 본 모습을 좀 보여드릴 수 있는 사위 역할을 맡게 된 것 같습니다.
네네.
너무 감사합니다.
아, 이번에 뭐 남편 두 분은 캐스팅을 정말 잘하셨네요.
그래서 네, 네.
예, 등신대 같은 느낌도 있고.
<laughs> 아, 오랜만에 이게 분장을 해서
아, 예. 아, 네네. 네.
네, 집에서 효도를 하고 있습니다.
마이크 안 쓰면 잘 안 들려요. <laughs> 아닙니다. 듣고 있습니다.
네, 집에서 효도를 이제 하고 있는 제가 어머니께도 네, 실제로 분장하고 집에 들어가거든요.
듣고 있습니다.
안 지우고.
네. 근데 뭐 그 자, 원래 잘생, 잘생기셔서. 네.
아닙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하게도 예뻐해 주셔가지고 선생님들, 선배님들, 이제 작가님들, 뭐 감독님들 뭐 다 너무 잘 챙겨주셔서 잘 해주셔서 덕분에 좋은 역할 하게 됐습니다.
<laughs> 네.